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드릴 차량은 BMW 오이공아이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형 차량으로 현재 만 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카본 블랙 색상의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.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Adaptive cruise control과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천구백삼십 킬로미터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